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2월 일어날 수 있는 나쁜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78년생 말띠의 2025년 2월 운세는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는 시기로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말띠는 본래 외향적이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대체로 자유로운 정신과 뛰어난 사회적 능력을 지닌 사람들이지만 때때로 지나치게 자신의 생각에 고집을 부리거나 불필요하게 자존심을 내세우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78년생 말띠는 무오년생으로 땅과 말의 기운이 결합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땅은 안정과 실용성을 나타내며 말은 열정과 자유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2025년 계묘년년은 물과 나무의 기운이 결합된 해로 물의 기운이 지나치게 활성화되어 말띠의 열정이 과도하게 억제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감정적 기복을 유발하거나 외부의 상황에 지나치게 휘둘릴 위험이 있습니다. 2월에는 대인관계에서 신중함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말띠는 원래 사람들과의 소통을 즐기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누는 성격이지만 이 시기에는 지나치게 자신의 생각을 밀어붙이거나 고집을 부리는 태도를 피해야 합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이나 오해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도 존중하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자기중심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는 갈등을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만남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그들의 영향력 아래에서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중요한 대화나 협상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상대방과의 평화로운 상호작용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2월에는 재정적인 결정을 신중하게 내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대체로 재정 관리에 능숙하고 기회가 있을 때 과감하게 투자하거나 결정을 내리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2월에는 이러한 특성이 과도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시기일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충동적으로 소비하는 것은 큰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불확실한 투자나 사업 기회에 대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급작스럽게 결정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시간을 두고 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에 휘둘려 불확실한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와 피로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말띠는 종종 사회적 활동이나 바쁜 일정을 소화하려는 성향이 강해 체력적으로 과로할 수 있습니다. 2월에는 감정적인 기복이 심할 수 있어 신체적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면역력 저하나 소화기 문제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자극적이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따뜻한 국물 요리나 생강차, 대추차와 같은 음료를 섭취하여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피로가 누적되면 몸에 이상 신호가 올 수 있으므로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무리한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 요가 또는 가벼운 산책과 같은 정적인 활동을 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운동은 과도한 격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이 적합합니다. 말띠는 종종 격렬한 운동을 좋아하지만 2월에는 몸을 과도하게 피로하게 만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요가나 스트레칭은 근육을 풀어주고 몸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또한 가벼운 산책이나 조깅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유익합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2월에는 수영이나 아쿠아로빅과 같은 물과 관련된 운동도 추천됩니다. 하지만 겨울철에는 체온을 유지하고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여 부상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동 시에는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운전 중에는 과속을 삼가고 안전운전을 실천해야 하며 복잡하거나 혼잡한 장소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장시간 활동하거나 계획에 없던 이동을 시도하는 것은 사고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불필요한 이동을 삼가야 합니다. 날씨 변화로 인해 길이 미끄럽거나 시야가 제한될 가능성이 있으니 항상 대비책을 마련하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는 내면의 안정과 평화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말띠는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 시기에는 감정적으로 과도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외부의 상황에 반응하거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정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불필요한 감정적 반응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과의 대화는 감정적 지지를 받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1978년생 말띠는 2025년 2월에 대인관계, 재정 문제, 건강관리에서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감정적인 기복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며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 도전적인 기운을 잘 관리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